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시야 왕은 유다의 16번째 왕이죠. 아버지는 아몬이고 할아버지는 므낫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나 할아버지는 유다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으로 아주 악명이 높습니다. 특히 할아버지인 므낫세 왕은 무려 55년 동안을 통치하면서 정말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여러 분야에서 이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율법의 대부분을 폐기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전은 우상숭배의 소굴로 전락해버리게 되었습니다. 유다 온 땅에는 우상의 제사장들이 영적 타락을 이끄는 주범이 되었습니다. 무려 반백년을 온 땅을 우상으로 더럽히면서 이제 유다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멸망의 길로 들어서 버린 것이죠. 그러나 요시야는 그의 아버지나 할아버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8살의 어린 나이로 즉위한 요시야는 16살이 되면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고 26살 때 우상숭배로 인해 더럽혀지고 파괴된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수리하던 도중에 율법책을 발견했는데 아마 이것은 이 왕실이 율법책을 폐기해버리던 그때 어떻게든 율법책을 몰래 보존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름 모를 한 신실한 제사장이 어딘가에 숨겨놓았던 것을 비로소 요시야 때 발견한 것일 것이다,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발견된 이 율법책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조상들의 죄를 엉엉 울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책을 중심으로 유다의 신앙개혁의 방향, 종교개혁의 방향을 확실하게 잡고 예레미야와 같은 신실한 종들을 불러 이 율법책을 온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지시했습니다. 그렇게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요시야가 발견한 이 율법책, 학자들은 그것이 신명기의 말씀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는데요. 그 핵심은 이렇습니다. 2절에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이라고 할 때 이것이 요시야 왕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한 율법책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율법책의 내용을 온 유다의 예루살렘들에게, 주민들에게 전하도록 명령하셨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4절에 보시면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과 이 백성들 사이에 체결된 언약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 백성들을 절대적으로 보호해 주시고 필요를 책임져 주시고 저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며 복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핵심적인 내용은 5절인데요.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터잡고 살아가는 것이 그저 우연히 된 일이 아니에요. 당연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상들이 떠돌다가 그저 빈 땅이 있어서 그곳에 터를 잡고 살기 시작했고 후손들을 낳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 그 땅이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땅을 잘 알듯이 그 땅은 이미 원주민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리라는 약속을 따라 그 땅을 정복했고 그 약속의 열매로 백성들이 거기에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라 하시는 이 말씀, 여러분 너무 멋진 말씀 아닙니까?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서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마땅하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에 성취된 결과요, 그 열매를 누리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 오늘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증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어쨌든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신앙의 개혁 혹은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그 본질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부흥이란 본질적으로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생명 다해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이 삶의 원칙이 되고 기준이 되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이것이 부흥이고 이것이 개혁이라는 것입니다. 개혁이라는 라틴어 단어는 reformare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요. re는 다시라는 뜻이고 혹은 뒤로라는 뜻이고요. formare, 이것은 형성하다라는 뜻입니다. 모양을 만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이라는 말은 어원적으로 무언가를 다시 형성하다, 무언가를 다시 모양을 만들다라는 것인데, 바로 여기에서 법을 개혁하고 제도나 조직 따위를 새롭게 보다 더 좋게 고친다라는 의미, 이것이 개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개혁이라고 하면 법이나 제도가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더 좋게 고친다라고 할 때 더 좋다는 기준, 그 방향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고쳐지고 새롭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신앙의 개혁이다, 종교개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틴 루터 같은 종교개혁자들의 모토는요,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이고 부흥입니다. 교회가 양쪽으로 팽창하는 것만이 부흥이 아니에요. 부흥이란 말 그대로 다시 일으킨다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다시 일으키는 방향이 어디냐? 말씀으로 일으킨다는 것이죠. 말씀대로 신앙을 바르게 세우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의 개혁과 부흥이 일어나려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야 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선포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가까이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가 타락하고 침체된 것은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 없이 제도만 바꾸고, 말씀 없이 법만 바꾸고, 말씀 없이 규제만 바꾼다고 해서 뭔가 달라집니까? 말씀 없이 교회는 겉모양은 더 화려해지고 예식은 더 멋져지고, 그러나 그 속에 진정한 개혁은 없어요. 여러분, 교회가 살고 오늘날 우리가 사는 길은 개혁과 부흥에 있어요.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개혁해야 되겠습니까? 교회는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성도들은 말씀을 배우기에 전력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교회, 말씀에 부합한 교회로 우리 교회를 다시 세우고, 그래서 무슨 일을 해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도록 우리의 삶의 방향을 말씀을 향해 정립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개혁하고 말씀으로 부흥하는 우리 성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는 축복과 저주라고 하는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백성의 언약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그렇다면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3절 말씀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요시야 왕이 발견한 율법책은 신명기의 말씀일 것이다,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죠. 신명기 여러분 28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에게는 축복하시지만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선포하시죠. 하나님의 언약에는 항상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경고해 주신 겁니다. 문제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유리한 것, 자기에게 듣기 좋은 것, 이런 것들은 잘 기억하는데요. 불리하거나 듣기 싫은 것, 부정적인 것들은 잘 기억하지 않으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늘 축복의 말씀은 기억하면서 축복만 기대했어요. 말씀 속에 담긴 저주의 말씀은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마치 자기들의 축복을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양면성대로 율법을 거스른 이 백성들에게 저주가 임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양면성에 대해 간과하기는 오늘 우리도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여전히 지금도 지속되어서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불순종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한이 없으시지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총을 내리셔서 천국을 기업으로 주시지만 반대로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지옥의 파멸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은 기억하고 좋아하고 그분을 떠올리지만 공의의 하나님은 기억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은 기억하면서도 저주의 말씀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심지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대적하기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있죠. 그러나 진정으로 회개하면 다시 저주의 자리에서 축복의 자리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생각도 하지 않고 불순종의 죄를 회개하거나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생각도 하지 않은 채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만을 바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주의 자리를 떠나 이제 축복의 자리에 임하도록 끊임없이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신앙의 개혁이고 삶의 개혁인 것이죠. 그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으로 하늘의 복을 누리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과 저주의 양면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불순종하여 저주의 자리에 앉아 있더라도 이 말씀으로 다시금 깨달아 순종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원칙이 되고 기준이 되어 우리의 삶을 새롭게 개혁해가는 개혁과 혁신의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